뭐 하여튼간 뭐 오전에도 뭐 오전에 오전에도 얘기했지만 그 돈 같은 경우는 책임지지 못할 것, 책임지지 못할 것들은 하면 안 돼. 왜 금전적으로 자꾸 문제들을 일으켜가지고, 어? 아니 지인들 있잖아, 지인들. 초차하게 뭐 진짜 어 어떤 놈 저 금산만 금산놈 마냥 옛날에 뭐 시청자한테도 뭐 누구한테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빌려달라면 모르고 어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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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만 원 뭐 이런 거를 글쎄 아이 좀 주변 지인들 있잖아, 주변 지인들. 아니 막말해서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는 씨이오라는 사람들이 어 얼마나 어 아니 어려워 어렵다는 게 어렵다는 게 솔직히 솔직하게 말해서 어렵 어려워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삼십만 원 때문에 어렵다는 거면 사업한다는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응? 맞잖아요. 일반적인 뭐 회사 생활이든 뭐든 뭐 일을 하든 안 하든 진짜 어려워서 뭐 돈 십, 돈 오만 원, 만, 만 원도 없을 때가 있겠지만은 어? 그걸 지인 뭐 지인에서 한 이삼십만 원 융통 못할 정도면 아유 그건 잘못된 거 아니야? 진짜? 어? 아니 몇백 몇천도 아니고 몇백 몇천도 아니고 이삼십만 원을 지인들한테 그냥 야 나 삼십만 원만 보내줘봐, 오십만 원 보내줘봐, 좀 이따 내가 며칠 있다가 뭐 뭐 너 뭐 나오면 보내줄게. 이 정도는 그 뭐 여기 시청자들한테 알아서 얼마나 안다고 이삼십씩 빌려. 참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유. 응. 여러분이 병 안 나셨어요. 리어카타이만큼 질긴 놈, 놈은 처음 봐요. 맞잖아요. 솔직하게 내가 씨이오야. 어? 뭐 씨이오도 뭐 씨이오 나름이겠지만은 어? 아니 이삼십만 원 못 빌려가지고 어, 어려워 어려워서 이삼십만 원 빌린다는 거는 좀 웃긴 거 아닙니까? 어? 아니 씨이오잖아. 씨이오라는 건 그래도 통장에 뱅크에 최소한의 뭐 어? 어디 업체에다가 어, 업체한테 뭐 수주를 받아가지고 수주를 받아서 일을 하더라도 막말해서 간주라는 거 아니야? 간주. 뭐 간주라고 하는 거 아니야? 오야지 같은 사람이 막말해서 노가다 뭐 오야지 뭐 십장이라고 하는 거 뭐라는 거야? 딱 그런 사람들도 어 내가 그 일, 일거리를 맡으면 어떤 그, 그 사람한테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돈 받는 거 본인이 받아내겠지만 만약에 그 일 맡긴 사람이 돈을 안 줄 수도 있잖아. 그러면 오야 같은 사람이 내가 갖고 있다가 일 부리는 사람들, 기술자들한테 돈을 먼저 줄 정도의 어느 정도의 여유 자금은 조금씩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삼십만 원 없다고 아무리 어려워도 이삼십만 원 없다고 그래서 여기 시청자 유튜브에 있는 시청자들한테 손 벌린다는 건 어, 몇백 몇천도 아니고 막말해서 어? 아 웃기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그거? 어? 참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내가 이해가 내가 이해를 못하는 건지 뭐 하는 건지. 어?
맞잖아. 안 그래요? 씨이오야, 씨이오란 사람이, 씨이오란 사람이, 어? 이삼십만 원 때문에 어려워, 어려울 정도면 진짜, 어? 근데 그 정도는 주위, 주위, 주위 주변 식당 아줌마한테 가서 뭐, 뭐 한 달이면 한 달 동안 뭐 일을 안 하겠지만은 뭐 보름이든 뭐든 일 맡겨서 뭐 하면 할 때는 뭐 한 며칠 정도 할 때 거기서 식당에 맡겨가지고 그 아줌마한테도 빌릴 수 있겠네. <laughs> 참, 진짜. 안타깝다, 안타까워, 진짜. 아유, 어?
욕을 좋아하고 욕을 먹어야 기운이 난다는 자칭 띨띨이 용판사야. 너 똑바로 잘 들어. 내가 하는 우리 비계 공사업은 모든 게 선투자를 원칙으로 하고 있다. 예를 들자면 자재비, 노무비, 운반비, 장비비, 식대, 간식비 이런 걸 모두 내가 먼저 선투자를 하고 나중에 계약 견적서상에 계약을 해가지고 돈을 받는다. 그러면 이 현장이 스무 개면 스무 개, 이게 제 날짜에 약속한 날짜에 돈이 다 들어오질 않아. 응? 그렇기 때문에 내가 힘들었던 거야. 지금은 전에는 어, 경기가 좋아서 약속 날짜에 초창기는 잘 들어왔어. 최근에는 힘들어갖고 돈이 안 들어와. 있는 사람도 안 줘. 너, 너 지금 사회생활이 어찌게 어렵게 돌아간지 알아? 어? <coughs> 너 골방 같은 조그만 구, 구멍가게 안에서 마이크 켜고, 어? 후원금 받아먹고, 어? 너 지금 수건 한, 한 달에 몇 장 파냐? 내가 한번 역으로 물어보자. 내가 네 가게에다 전화했다고 했는데 내가 니를 녹화를 한 삼 년 동안 해보면서 네 그 일반 전화 있잖아. 팩스하고 같이 연결돼 있는 거. 나 그거 벨소리 들린 거 삼 년 동안에 건 천일 동안에 이십 회도 안 된 것 같은데? 응? 네 앞, 네 앞을 먼저 깨끗이 해놓고 남을 흉을 봐, 이놈아. 어? 내가 너 토탈 내가 영상을 한번 싹 그 검색을 대충 검색해 본 결과 네 가게 내가 삼 년 동안 천, 천백, 천구십구 일 동안에 너 이십, 이십 일도 안 돼. 어? 그런데 무슨 가게를 한다고, 어? 업장이라고 그래, 자식아. 차라리 스튜디오라고 그러지, 네 말대로. 그런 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는 사람이 무엇이 떳떳하다고 열심히 일하고 있는 남을 갖다가 비하고 그래. 야, 그리고 내가 너, 너한테 누가 지금 유튜브에서 금전관계를 지속적으로 항의를 해서 내가 앙심을 품었다는데 그 피해자가 누구냐? 너냐? 너냐고 임마.
피해자가 없어. 나는 지금 잘 지내. 돈 빌려준 사람들하고, 응? 응? 통화도 하고 지내고 있어. 어? 그러면 내가 네 말대로 돈 부탁했던 사람들, 돈을 안 빌려준 사람들이 피해자냐? 그리고 네 방에서 운영, 네가 방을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네 방에서 돈거래 했다고 하던데, 네 방에서 그 사람들을 아는 게 아니야. 너 착각하지 마. 이미 해오름 씨나 참돔이는 조등이 오산 고임 정모 때 알았고, 그 전에 채수로 다, 다 타방에서 알고 있던 상황이야. 어? 억지를 부리끼리 부려. 너 해오름 누나가 어려운 사람한테 이십오만 원 빌렸다고 하는데, 나는 누나하고 통화 그렇게 해봤어도 누나한테 어렵다는 이야기를 개인적인 물어본 적도 없고, 그 당시에는 그런 표현을 하신 적이 없어. 그러면 너는 그 어려운 누나라고 표현한 누나가 네 방 스페인에 할 때 봉급 준 거 오십만 원씩 한 거 다 돌려받았잖아. 그리고 네 와이프가 돈 백만 원 빌려줘 갖고, 어? 돌려받고. 우리 같으면 네 그렇게 어려운 누나면 스페인을 너를 도와줬으면 그 돈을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게 이치에 맞는 거 아니냐? 네 말대로라면? 무슨 어그로를 끌게 제대로 끌어 이놈아. 응? 내가 언제 사업자 하네 사업원에 사업원에 내, 내 자랑한 적 있어? 너 옛날에 그 오산 고인 때문에 내가 너한테 사업 그 뭐야 세금 낸 거 영수증 한번 보여준 거 있지? 납부 영수증. 내가 얼마냐? 그게 에? 개인 사업자, 내가 일반 사업자니까 어쩌겠어. 일 년에 내가 매출이 얼마나 되냐? 내가 무슨 큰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이냐? 이백칠십만 원인가 이백구십만 원인가 내가 낸 거 납부 영수증 보내줬잖아, 이십일 년도에. 그러면 그게 네 번을 나눠봐라. 내가 매출이 얼마나 되냐? 어? 십억도 안 돼. 그때는 일이 많을 때야, 지금보다. 어, 지금은 그거 반절도 안 돼. 지-, 그때 당시 이십일 년도 이쪽에는 코로나 이때가 했지만 우리는 일이 많았어요. 돈도 잘 나왔고 지금보다. 지금은 돈이 있어도 안 준다. 어? 세상 돌아가는 판세를 보고 방송에서 어그로를 끌어라 이놈아. 너 그리고 피해자 코스프레 그만해. 네 와이프를 건든 자료, 네 아들을 건든 자료, 니를 건든 자료 갖다가 제시하란 말이야. 제시도 못한 걸 말로 주댕이로 놔불라 그래. 내가 너한테 이야기를 하잖아. 구와 지문 입 조심하라고. 이게 다 빼박 자료야. 다음 영상 봐.
너는 왜 그랬냐고? 너? 아니 나는 뭐 이십팔만 원 내가 내 돈 뜯긴 거야, 내 돈. 내 돈 뜯겼다고, 내 돈. 그게 그거랑 뭔 상관 있어 이거랑. 어? 난 내 돈을 뜯긴 거지. 어?
야, 용판사 새끼야. 너 말 잘한다. 어? 너 이십팔만 원이 왜 뜯겼어? 네 돈이. 네 돈을 왜 뜯겼냐고. 응? 왜 뜯겼어? 이 불량한 양심을 가진, 이 썩은 양심을 가진 인간아. 너 이십팔만 원 왜 뜯겼냐고 이놈아. 이십팔만 원을 주, 주고 이십 배, 삼십 배를 돌려받을 목적으로 돈을 투자를 한 거 아니냐 이놈아. 응? 너는 빌려준 게 아니라, 금전 거래를 한 게 아니라, 어려운 때나 이렇게 급해서 돈을 빌려주고 주고받은 금전 거래가 아닌, 니는 아주 불량한 양심으로, 어? 큰 그림한테, 큰 그림이가 이십 배, 삼십 배를 준다고 그래서 그걸 받을 목적으로 돈을 이십팔만 원을 보내줬잖아 이놈아. 이십팔만 원을 그냥 빌려준 거냐고 이 새끼야. 보내준 거냐고 이 불량한 양심아. 에? 그런데 이게 너하고 상관이 없어? 너는 금전거래 아니야 이게? 에? 이거 자료 다 들어가, 들어갔어. 그러니까 나중에 네가 와서 소명하면 돼. 뭐 관계가 없어? 이 뻔뻔한 인간아? 큰 그림이가 잘해버렸다 야. 지금 생각하니까. 지가 사기당해놓고 투자해갖고 사기당해놓고 뻔뻔하게, 에? 얘라 인간아. 다음 영상 봐.
한 번도 한두 번이야? 어? 아니 뭐 여러 군데 여러 군데에서 돈 문제가 뭐 동생도 돈 문제 생겨. 꼭 주변 사람들이 돈 문제가 있더라고. 어? 주변 사람들. 어? 아, 여기에 뭐 돈 빌리려고 들어왔어? 유튜브에? 아, 누- 궁금해서 한번 물어봅시다. 유튜브에 돈 빌리고, 돈 빌리려고 들어왔어? 이 사람 저 사람 저 사람한테? 조금만 친해지면 뭐, 어? 참. 아, 여기에 돈 빌리러 왔냐고, 돈 빌리러. 어? 아, 물어봅시다. 여기서 돈 빌리러 들어왔냐고. 어? 아, 지인들 없어? 지인들? 어? 아, 시대씨 빌려와봐. 아, 뭐, 글쎄, 내가 저번에도 한번 뭐, 어, 그렇게 했었다. 어? 저는 뭐, 웬만하면, 어, 그런 얘기 안 해. 못 빌려. 내가 뭐, 아는 사람이 어딨어. 어.
야, 용판사 새끼야, 내 주변에 누가, 어? 누가 무슨 금전관계에 문제가 생겼어? 이야기해봐. 누구야 이놈의 새끼야? 어디서 이 억울해 끌 게 없어서 이놈의 새끼가 사람을 이렇게 비하하고 음해해 이 새끼야? 엠마, 누군지 이야기하라고 임마. 어? 네 방에는 임마, 네 주변에는 금전관계로 문제된 사람들 없어? 아, 세상 살다 보면 돈도 빌리고 그러는 거지. 무슨 그거 가지고 무슨 니는 뭐 공익방송이라고 그런 식으로 주장하는 거야? 야, 나 지인 없어. 어? 지인 없다고. 아, 쫄딱 니 알다시피 쫄딱 망한 놈이 객지 나왔는데 지인이 어딨어? 어? 아니, 사기당해갖고 쫄딱 망한 놈이 무슨 지인이 어딨냐고. 응? 어려우니까 임마 옛날에도 급한 대로 다 빌려 썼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양심이 있어서 말을 못해. 어그로 끌끌 끌어라 이놈아. 사람을 염장을 지르고 있네 이 새끼가. 엄마 없어 지인이. 아, 니도 니 와이프가 너 돈 빌려라고 채치니까 니도 없다며. 어? 니 본인부터 돈을 구할 데가 없다며 지인한테. 아, 니 스스로 이야기를 하잖아 이놈아. 왜 그래? 어? 뭐 니는 치해 복권이야? 어? 이게 무슨, 야, 내가 뭐 유튜브에 돈 빌리러 왔냐고? 아, 나 급해서 빌려 썼다니까? 갚았다니까? 어? 뭐 문제 있어? 아, 너한테 지금 내가 돈 거래로 해서 너한테 무슨 제보 들어간 거 있냐고 이놈아. 있으면 공개해. 너 그리고 최근에 너, 너 구가라오한테 전화해서 돈 빌린 사람이 나냐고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 어? 너 제이의 그러니까 만드는 거야? 어? 크로마뇽 형님처럼 그때처럼 또 물타기해서 넘어가려고? 안 돼, 인자는. 네 말대로 한 번은 실수하면 실수는 있을 수 있지만 두 번은 두 번 실수하면 천치야 이놈아. 똑같은 실수를 두 번 하면 천치라고. 이 멍청아, 이 불량한 양심아, 썩은 양심 새끼야. 에? 아, 니도 니 와이프가 돈 빌려라, 빌릴 수 있냐 그러니까 못 빌린다고 니 입으로 이야기를 해버리네. 아, 그런 양심을 가지고 어떻게 방송을 하냐고. 어? 야, 내가 너한테 그랬잖아. 입 조심하라고. 그리고 내가 너한테 영상에 몇 번 올려줬잖아. 커뮤니티에다도 올리고. 너는 방송을 할수록, 방송에 말을 할수록 너는 더 추해진다고. 왜? 네가 한 말들이 있기 때문에 과거에. 에? 그걸 뒤집으려고 네가 어제 저녁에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어? 그게 뒤집어지냐?
네가 과거사에 해놓은 말이 있는데 이거 완전 빼박자료거든. 응? 네가 주장한 대로 금전거래 관계자 피해자들이 유튜브에서 항의를 하자 내가 앙심을 품었다고 범죄 사실에 명시가 돼 있거든. 응? 그리고 그 아래에는 통화 부분에 대해서 스토킹의 통화한 부분에 대해서 범죄 사실이 돼 있어. 내가 이거 자료 다 준비해놨어. 너 내가 하나만 묻자. 너고 나하고 통화 그 오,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통화 중에 너하고 나하고 몇 번 통화했어? 응? 몇십 초, 아, 몇 초 동안 통화했냐고 물어보자. 한 번 통화했잖아. 한 번 통화했는데 방송에서 어? 전화하지 마세요, 전화하지 마세요. 그게 더 그 기록 가지고 될 것 같냐? 알아봐 이놈아. 에? 그 띨띨이 그 네 주변에 있는 그 불법 대서소 공장장 고구마 줄거리 책받침 새끼 말만 믿고 네 고소장 썼다가 썼제? 음, 그 백데이터 누가 만들어줬냐? 고소장 뒤에 첨부되어 있는 자료 누가 만들어줬냐? 그거 밝혀야 될 거야. 누군지 밝혀낼 거야 내가. 에? 이상 끝.